차가 여기 용수액관입니다. 여기가 세계 최초 사면 상영관이에요. 그리고 그 최초 사면 상영관에서 최초 무대 인사가 아이유님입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 기념적인 최초 무대 인사 아이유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여기, 여기 음향 왜 이렇게 좋아? delay도 없고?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용수액이군요. 지금 시영이죠? 와, 어때요, 여러분? 여기도 요 산장에도 막 화면 나오는 거잖아요, 그쵸? 와, 진짜 궁금하다. 그리고 <laughs> 뒤에 스케줄이 있어. 근데 다 좋은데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새집 냄새. 새집 냄새 좀 나네. <laughs> 근데 그게 또 뭔가 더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저기 프라이 <laughs> 박스! <laughs> 아, 반가워요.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박스가 아니고 프라이빗 박스죠. 프라이빗 박스. 프라이빗 박스 분들 잘 들리세요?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<laughs> 아예, 아예 안 들리는구나. 재밌게 보세요, 오늘. <laughs> 하지만 아주 열광적으로 저에게 반응을 해주고 계십니다. 아, 진짜 저 지금 너무 고민이거든요, 여러분. 아이맥스, 스크린X, 포디엑스, 일관반, 뭐, 아니, 일반관, 울트라 포디엑스. 뭘 봐야 되나, 도대체? 아, 그러니까 저는 아이맥스? 예, 지금 스크린X에 계신데 아이맥스. 그 여러분의 후기를 저는 주말 내에 좀 찬찬히 살펴보고 거기서 꽂히는 곳으로 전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유엔아 틈에 섞여서 몰래 관람을 할 예정이에요. 혹시나, 혹시 좀 아이유처럼 보이는데 싶으면은 와서 조용히 아는 척을 해주시면 제가 또 격하게 반응을 해드릴 테니까 만약에 진짜 저를 알아보실 수 있다 그러면은 아는 척 해주세요. 아, 근데 여기 너무 음향 너무 좋다. <laughs> 너무, 너무 노래하고 싶은 음향인데 여기? 근데 이제 또 여러분 여기서 지겹게 제 노래를 보실 예정이니까. 뭐 바이서머 이제 여기서 딱 보셔야죠. 그래야 이제 첫 라이브로 딱 이렇게 여기서 보셔야지 하는데. <laughs> 아, 바, By Someone. 아, 저 가사도 제가 그거 아직 발매된 곡이 아니라서. 안녕 내 오랜 여름아 뒤돌아보지 마. 어려운 말 없이 이대로 보내주자. 멀리 달려가는 우리를 뒤따라가 오던 밤 아래 그 <laughs> 아, 그, 아, 네, 가사가 확실하지. 자, 손틈새로 비치는, 그렇지, 이거지. 좋습니다. 아, 막 노래를 진짜 너무 하고 싶은 저기 음향인데 이제 가야겠죠. 가기 전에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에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세 분께 어, 이렇게 조그만 선물을 드릴 거예요. 자, 먼저 I열! 맨 끝에 계신 I열 분들의 과연, 근데 지금 I열의 빈자리가 두 자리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면 어떡하지? 무효! 무효! 한 번 더! 한 번 더! 여러분! <laughs> 제가 그 노래에 꽂혀가지고 요새. 자, 이게, 이게 자, 육 번! 계세요? 없어? 한 판 더! 한 판 더! 아, 재밌다. 자, 자. 자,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뽑지? 이, 이 열술. 아이치열. 아, 에? 아이치열이 어딨어? H열. H열. H열에. 잠시만, H열에는 빈자리가 없어 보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운에도 소소히 박수를 쳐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. 십사! 십사! 계세요? 머리 위로 큰 하트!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<laughs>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오, 좋아요. 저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두 번째! 두 번째. 두 번째. 아, 이게 잘 안 펴져. 오. F열!
F열, F열에 과연 F열에 지금 빈자리가 있나? 없는 것 같은데. 십 번! 어! 아니야? 십 번이세요? 아니요, 아니요. 시, F 십 번이세요? 아, 사랑한대. F 십 번! F 십 번 맞아? 머리 위로 반짝반짝! <laughs> 머리 위로 반짝반짝. 오늘, 오늘 저녁 메뉴 뭐 먹을 건지 큰 소리로 하나, 둘, 셋! 아, 프라닭을 걸고, 프라닭을 드신다고 합니다. 자, 축하드려요. 자, 마지막 당첨자. J열! 오, J열 없어? J열이 없어? 아, J열. 아, J열. <laughs> 여러분, 저기 J열이 다른 분들보다 칸이 적지만 저 엄연히 존재하십니다. J열에, J열에 이십삼 번! 없어. 한 번 더! 한 번 더! 여러분! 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진짜로 아, 또 뽑았네. 나 I열, I열 오늘 진짜 많이 뽑아요. I열? 무효. 왜 I열 왜 무효야? <laughs> 아이, I열, I열에 이십 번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이십 번이 계시다면 머리 위로, 머리 위로 뭐 할까? 뭐, 머리 위로 어려운 거 하면은 머리 위로 강아지기를 하고 큰 소리로 왈왈이라고 <laughs> 외쳐주시면 하나, 둘, 셋! <laughs> 너무 잘했어. 심지어 저분께 마지막 <laughs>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제가 항상 그런 그 팬분들께 주문을 받기만 하다가 제가 <laughs> 팬분들께 이렇게 주문하는 재미가 있구나. 머리 위로 강아지 귀를 하고 왈왈 이런 거 앞으로 제가 종종 유애나에게 저도 역으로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이제 단체 사진을 찍을 건데요. 아잉. <laughs> 자, 이 단체 사진 찍을 건데 우리 어떤 포즈하고 찍을까요? 강아지기? 강아지기. 왈왈. 강아지기하고 왈왈 하면서 찍을까요? 아주 왈왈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바로, 바로 찾아내. 어? 어디, 어디로 가? 여기로? 어떻게 가, 저기로? 아, 왈왈 안 하면 내가 찾아간다 그랬어? 그럼 아무도 안 하겠네? 아, <laughs> 어, 어디, 어디? 어디로 갈 데가 있어?
<laughs> 오늘, 오늘 저희 경호팀 분들이 굉장히 오늘 지금 거, 걱정이 많으셔가지고, 아, 어, 나 못 가게 할 거야? <laughs> 못 가게 할 거야? <laughs> 대표님, 대표님이 계시니까 제가, 제가 그러면 어디로 가면 돼요, 어디로? 이게 참 그래도 이 막판에 그래도 묘미 아니겠습니까? 여기가 시영이잖아요, 시영? 여 안으로 들어가라고? 여기? <laughs> 그러니까 잠깐만, 여러분의 그 발, 발 좌석 그, 그쪽으로 오라는 거예요? 어디 보자. 어디 좋은 자리에 명당에 옆자리가 없나? 빈자리가 없나? 내가 무릎에 앉을 수도 없고. 아! 언니 제 무릎에 앉으세요. 자, 그러면 어 저기 <laughs> 여기가 어떻게 이렇게 빈자리가 없냐? 앉으셔, 앉으셔야지, 앉으셔야지. 제가 그러면은 딱, 딱, 음, 이쯤에서 딱 가운데서 좋다, 좋다. 여기, 여기. 자, 우리 여기서 그럼 단체 사진 찍을까요? 자, 우리 근데 우리 단체 사진이니까 앞을 또 봐야 돼. 앞을, 앞을 보고 앞에 옆으로. 아, 앞, 앞에 봐야지. 단체 사진이니까. 그럼 앞에 잠깐 이거 들고, 자, 그럼 어? 음파 반지도 끼고, 음파 반지도 끼고, 자, 앞에 보고 우리 그러면 뭐 하고 찍을까, 우리?
자, 저희 진행할게요. 앞에 볼게요.
왈왈하고 찍을게요. 제가 마이크를 잠깐 내려놓고.
자, 앞에 볼게요.
강아지기 하고 우리 왈왈 하면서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고마워요, 고마워요. 아, 이거 드릴까요? 아, 죄송해요, 제가. 가져, 이거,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? 이거 주시는 거 고마워, 고마워. 이거 다 주시는 거야? 가져? 아, 괜찮겠어? 집에 가서 생각 안 나겠어? 고마워. 아, 이거 오빠 반지, 반지 줘야지, 반지. 이거, 이거, 이거 고마워요. 아까 내려갈 때는 우리 일로 내려갈까? 재밌게 봐야 돼요, 오늘 알겠죠, 여러분? 재밌게 보시고 가셔야 돼요. <laughs> 언젠가, 언젠가, 언젠가. 유엔아들 안 갖고 와, 유엔아들 안 갖고 와. 자, 고마워. 새해 복 많이 받아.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그리고 <laughs> 제가 지금 여러분 와- 올라갔다가 내려와가지고 너무 그 로우 샷이 많이 찍혔어요. <laughs> 이렇게 하, 이렇게 사람을 여기서 찍으면 안 되는 건데 원래 여기서 많이 찍혔잖아요, 여러분. 예쁘게 나온 사진들을 <laughs> 잘, 잘 올려주실 거죠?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봬요. 내일도 오시는 분 계시면 내일 또 뵙고, 아니면 우리 살다가 이천이십오 년에 또 꼭 만나는 날 있을 거예요, 유애나랑. 그때 또 봬요. 오늘 그리고 스크린엑스 진짜 후기 너무 궁금하니까 꼭 자세하게 남겨주셔야 돼요, 여러분. 제가 다 찾아볼게요. 만약에 불어다 이것도, 이것도 확실하게 남겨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저, 저, 저도 선, 아, 아, 마이크 꺼버린 줄 알았어. 어, 갈게요, 이제 여러분.